제가 오늘은 고구마밥 카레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준비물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무 영상도 안 봐서 제 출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yellow ochre랑 permanent yellow dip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 그릇, 다편도 칼, varnish, 토핑은 당근, 양파, 고구마, 고기, 감자, 애호박 이렇게 알맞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어, 그 다음에 에폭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 개인 준비물인데 백 원 그 크기 비교할 때 동전 필요해서 준비해봤고요. 핀셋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제가 그 몰드라고 해야 되나? 제가 점토에다가 이거 꼬집어서 말린 다음에 천산토 넣고 이걸 톡톡 두드리면 이렇게 밥, 밥이 표현되거든요. 근데 그걸 잊어버렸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은 핀셋으로 일일이 꼬집어 보려고요. 이건 예시작이고요. 되게 망쳤어요. 다시 만드는 거고요. 이쑤시개랑 종이판 준비해 주시는데요. 저는 종이판 대신 그 지퍼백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퍼백에다가 이 yellow ochre랑 permanent yellow dip 물감을 짜주신 다음에 레진을 어, 또 짜주시고, 그 다음에 이 두 물감을 섞, 레진에다가, 레진에다가 섞어주세요. 알맞은 색깔을 맞춰, 아, 죄송해요. <laughs> 혀가 왜 이렇게 꼬이지? 알맞은 색깔을 맞춰주신 다음에요. 어, 아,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여기까지밖에 안 했어요. 아까 레진이 여기 다 묻어가지고 좀 더 짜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짜볼게요. 그리고 제가 영상 그냥, 그냥 카레 있잖아요. 그거 보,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왜 이 색, 그 황토색말, 아, 죄송해요. 황토색만 쓰시는 거죠? 누구랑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 황토색을 많이 쓰더라고요. 원래 노란 색깔 아닌가? 카레 색깔은 원래? 저만 느끼는 건가요? 어저께도 카레 먹었는데 노란색이었거든요?
뭐 하여튼 이렇게 색깔을 맞춰줬고요. 근데 지금 화면상으로는 황토 색깔로 나오는데 노란 색깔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그 다음에는 토핑을 넣어줄 거예요. 일단 고구마는 빼주시고, 아 그리고 고구마는 두께가 있게 썰어주세요. 얘를 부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다음, 아 그리고 천삼토도 준비해주세요. 지금 섞을 때 안에 썬 거. 다음에 한 소량만 준비해주시고 그릇에다가, 그릇에다가 잘 붙여주세요. 잘 안 붙여지면 어, 목공풀로 이용해 보, 아니, 목공풀로 붙여, 아, 붙여, 붙이면 됩니다. <laughs> 어, 죄송해요. 그 다음에 핀셋으로 일일이 꼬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일일이 꼬집어 줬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야. 어? 고구마가 헐, 한 개야? <laughs> 죄송해요. 고구마가 한 개나? 아까 두 개 있었죠? 아, 여기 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학교 끝나고 바로 온 거래가지고 약간 어, 말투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제가 학교 끝나면 약간 흥분해가지고, 오늘이 금요일이다 보니까 내일은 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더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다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다 박아주시면 너무 자연스럽지, 부자연스러우니까 좀 자연스럽게 붙여주세요. 전 너무 부자연스럽게 되었네요. 하하하. <laughs> 그 다음에 아까 섞어주었던 이 카레를 잘 발라줄게요. 이건 일시정지 안 사용할게요. 어머, 레진이 사망했다.
이렇게 잘 발라주세요. 어, 레진 더하기 잘했다. 네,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듯이? 안 그러면 너무 자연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반씩 있으면 너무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볼록볼록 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렇게 튀어나오게 해줬고요. 네, 이게 끝이에요. <laughs> 네, 아, 마른 다음에 이 바니쉬만 발라주시면 되고요. 네, 얘 시작이랑 비교해볼게요. 더 작게 만들었어요.